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참 22장 중에서 벌써 우리가 13장을 이제 지나가고 있죠. 13장을 시작했는데 성경 공부하는 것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뭐 이렇게 감동적인 설교를 듣는 거, 은혜의 설교를 듣는 것은 참 우리가 굉장히 편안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은 어쩐지 좀 설교 듣는 시간보다는 좀 덜 은혜가 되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기를 씹으면 씹을수록 더 맛있죠. 그러나 단 음식은 그냥 달고 달콤하지만 그냥 지나가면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력이 되질 않죠. 그러므로 우리가 끈기 있게 말씀을 배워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금 몇 시간 동안을 일곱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데 우리 한번 조금 복습을 해볼까요? 첫째, 우리가 일곱 인물 중에서 여러분 첫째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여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여인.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붉은 용, 바로 사탄이죠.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죠. 세 번째는 바로 사내 아이. 이 사내 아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또 환난 중에 나타날 구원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천사장 미카엘, 유대인들을 보호하는 그 천사장 미카엘. 다섯 번째는 유대인의 남은 자. 환란을 통과해서 결국 나중에 주님이 천년왕국을 만드실 때 거기에 기초가 되는 사람들, 바로 Remnant of Israel, 이런 분들이 있고, 이제 여섯 번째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우리 지난번 시간까지 공부를 했죠. 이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바로 적그리스도다. 이런 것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을 계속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 번째 땅에서 올라온 짐승까지, 땅에서 올라온 짐승까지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성경을 상고하라고 그랬습니다. 성경을 상고하는 것은 대충 읽는 것이 아니고 성경을 자세하게 보라. 사실 우리 물질계에 살면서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이 없으면은 우리가 당장 손해를 보죠. 그러나 우리가 예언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알지 못하면 참으로 많은 것을 놓쳐버립니다. 영원한 것을 놓쳐버린단 말입니다. 세상 것은 다시 하면 되지만 하늘에 있는 기업은, 축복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될 일들을 우리가 얼만큼 공부하고 자세히 연구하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이고, 이것은 한 번밖에 없는 기회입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 오늘 13장을 공부하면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 대해서 마지막 총정리를 하고 일곱 번째 땅에서 올라온 짐승을 보겠는데, 여러분, 지난번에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 짐승들에서 봤는데, 여러분 다니엘서 7장과 8장을 제가 좀 읽어보시라고 숙제를 드렸는데, 여러분 읽어보셨는지요? 혹시 아직 읽어보지 않은 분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끝나고 다시 한번 상세히 기도하면서 읽어보시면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깨달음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13장 3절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함께. 또 내가 보니 그의 머리들 가운데 하나가 상처를 입어 죽게 된 것 같았으나 그의 치명적인 상처가 나으니 온 세상이 기이 여겨 그 짐승을 따르더라. 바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의 머리가 7개죠. 그리고 뿔이 10개입니다. 그런데 이 면류관, 그 왕관이 10뿌리에 있었다. 요한계시록 12장에 나오는 그 짐승, 그 붉은 용은 머리가 7개고 뿔이 10개지만은 그 왕관이 머리에 있었다. 차이점이죠. 적그리스도와 마귀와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그 용이 바로 이 적그리스도에게 권세를 줬죠. 결국 쉽게 얘기하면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 예수님 안에 들어가신 것처럼 마찬가지로 사탄이가 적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그 마귀의 놀라운 역사들을 일으킬 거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 짐승 중 머리 하나가 결국 베임을 당해서 상처를 입었다. 그 머리 7개가 우리 여러분 공부했죠? 역사적으로 사탄이가 권세를 준 나라들입니다. 첫째는 바벨의 니므롯 왕, 둘째는 이집트 애굽의 바로 왕, 셋째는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 네 번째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다섯 번째로 메데파사의 다리오와 고레스 왕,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머리가 로마의 시저였습니다. 그런데 이 머리 가운데 하나가 상처를 입어서 죽게 되었다 다시 살아난다. 앞으로 로마가 다시 죽었는데 부흥할 것을 여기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가 나타난다. 사도 요한이 다시 나타나는 로마를 보고 기이 여겼다. 기이 여길 게 없죠. 왜냐하면 그 요한은 로마 황제에 의해서 그가 밧모섬에 유배를 갔기 때문에 로마에 대해서는 익숙히 아는데 또 수천 년 후에, 지금 우리가 보면 2000년 후죠. 그때 로마가 또 나타나는 걸 보고 요한이 놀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2절은 다음에 나중에 보기라고 13장 4절, 우리가 3절 이후니까 4절 보겠습니다. 4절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 짐승에게 권세를 준 용에게 경배하고 또 그 짐승에게도 경배하며 말하기를 누가 그 짐승과 같으며 누가 감히 그와 더불어 싸울 수 있으리요. 엄청난 그 힘을 가지고 있죠. 사탄이가 권세를 준 사람이니까 얼마나 힘이 있겠습니까? 천사 하나도 아시리아 군대를 18만 5천을 그냥 하룻밤새 죽일 수 있는데 사탄이는 하나님 버금가는 능력을 받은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기 짐승에게 경배했다. 짐승에게 권세를 준 용, 마귀에게 경배했다. 이 경배라는 단어, 요즘 우리 경배와 찬양을 많이 드리는데 경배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프로스쿠네오라는 말입니다. 프로스쿠네오라는 말이 있어요. 뭐 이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고, 그 뜻이 뭔가 하면은 입을 맞춘다는 뜻입니다. 원래 경배의 뜻이 입을 맞춘다는 거예요. 이 시편 2편에 보면은 그 아들의 입 맞추지 아니하면 죽으리라고 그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아들을 경배하는 것은 입 맞추는 거예요. 보면 미국 분들은 참 상당히 행동을 많이 합니다. 경배 찬양하면서도 그냥 무릎을 꿇어가지고 땅바닥에 절을 하는, 주님 앞에 절을 하는 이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예배 드릴 때. 우리 한국 분들은 좀 유교적인 전통이 있어가지고 좀 옆에 사람 때문에 잘 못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그냥 고개를 조아립니다. 뭐 모슬렘 신자 보세요. 그들은 참 하나님이 아닌 분에게도 막 그냥 입을 맞추고 머리를 조아리고 엉덩이를 하늘로 쳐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경배할 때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되겠죠. 근데 여기 지금 경배하는 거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 용에게 경배를 한다, 이런 얘기죠. 입 맞춘다는 뜻이다. 우리 지난번에 공부했지만 계시록 9장 20절에 보면은 환란 때 사람들이 큰 재앙을 받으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금, 은, 동, 돌, 나무로 된 목석 우상들을 섬긴다, 경배한다. 여기도 입 맞춘다는 뜻이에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돈을 경배하는 사람들 많죠. 예, 많습니다. 돈에는 누가 들어있습니까? 한국 돈에는 세종대왕이 들어있고, 미국 돈에는 조지 워싱턴, 그 다음에 링컨, 제퍼슨 뭐 이런 분들, 영국 돈에는 엘리자베스 여왕, 그 왕들이 다 들어가 있죠. 왜 그렇습니까? 왕들은 경배를 받기 원하는 거죠. 돈을 섬기는 사람은 그 안에 있는 왕들에게 입을 맞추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 입 맞추는 거죠. 주님께서 너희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거기에 재물을 머니라고 그러지 않고 킹제임스 버전에 보면은 mammon 그랬습니다. mammon은 신의 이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질 뒤에는 바로 세상 왕 임금인 마귀가 숨어있기 때문에 결국 돈을 참 경배하고 돈의 수전노가 된 사람들은 그 속에 들어있는 사탄에게 입을 맞추는 것이다. 바로 경배하는 것이다. 아무리 교회에서 경배와 찬양을 드려도 내가 평상시에 하나님보다 돈을, 물질을 더 섬기는 사람은 사실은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아니고 입술로는 경배하지만 속의 마음은 결국 마귀에게 입 맞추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죠? 찬송을 드려도 내 안에 찬송이 있어서 흘러나와야지 겉에 입술만 한 찬송은 주님 받지 않습니다. 호흡 있는 자마다 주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라. 우리는 주님을 찬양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참고로 11장 4절을 보면 좀 신약시대 우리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신 말씀 가운데 또 말씀이 들어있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의 형상에 무릎을 꿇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두었으니.
두었노라 하셨느니라. 바알의 무릎을 꿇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두었다. 무릎을 꿇지 않았다. 왜 무릎을 꿇는 것인가? 입 맞추기 위해서 꿇는 것입니다. 그거에 어디 나오느냐? 열왕기상 19장을 보면 나와요. 19장 18절 보면은 무릎을 꿇는 것이 무엇인가를 압니다. 여기 동일한 말씀, 사도 바울이 인용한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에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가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에 아직 7,000명을 남겨두었나니, 같은 내용이죠? 예, 사도 바울이 꼭 구약을 인용했습니다. 곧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모든 입이라 하시니라. 아까 로마서 11장 4절에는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인데 열왕기상 19장 18절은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모든 입이라. 결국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것은 입을 맞추는 것과 상관이 있습니다. 참, 저 로마에 있는 큰 성에 있는 분이 나라들을 다닐 때마다 비행기에서 내리면은 땅에다가 입을 맞춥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가룟 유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을 팔 때. 우리 잘 알지만 성경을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22장 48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배반하느냐? 주님을 팔 때 입을 맞췄습니다. 똑같이 입을 맞출지라도 팔면서 입을 맞추는 입과 정말 경배하면서 입을 맞추는 입이 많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입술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할지라도 진정으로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주님만을 섬길 때 이게 바로 입 맞추는 거죠. 진짜 경배하는 거지. 내가 찬송과 경배를 드리면서 실질적으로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은 야고보 기자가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양다리 걸치고 있을 때 찬양은 주님을 팔기 위한 그러한 입맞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할 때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업을 하면서 돈을 법니다. 그러면서 교회 와서 경배와 찬양을 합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술을 파는 사람이 어떻게 주님을 경배할 수 있겠습니까? 어차피 누가 먹으니까 그렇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하시는 음성을 듣고 순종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 계속해서 계시록 13장 5절 가보겠습니다. 그 짐승이 큰 일들과 모독하는 말들을 하는 입을 받았으며 42달 동안 활동한 권세를 받았더라. 그 다음에 계속해서 6절, 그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대적하여 모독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성막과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모독하더라.
7절 갑니다. 그가 성도들과 싸워 이기는 권세를 받았으며, 이 성도는 환란 때 남아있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죠. 휴거되지 못한 우리 현재 은혜시대에 거듭난 성도가 아닙니다. 환란 때 가서 믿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이죠. 거기 보니까 성도들과 싸워 그들을 이기는 권세를 받았으며 그의 이름과 그의 성막과 하늘에 거하는 자들을 모독하더라. 7절, 제가 다시 읽었죠. 6절을. 7절 보면 그가 성도들과 싸워 그들을 이기는 권세를 받았으며 모든 족속과 언어와 민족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더라. 그 다음에 8절 넘어갑니다. 세상의 기초가 놓인 이래로 죽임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들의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땅에 사는 모든 자는 그에게 경배할 것이라. 입을 맞춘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13장 9절 누구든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성령님의 말씀을 듣는 귀는 따로 있죠. 우리가 들을 귀가 되어야 되습니다. 13장 10절 보면은 포로로 삼는 자는 그도 포로가 될 것이요, 칼로 죽이는 자는 그도 칼에 죽게 될 것이라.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느니라. 여러분, 환란 때 들어가서 거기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거듭나지 못하고 휴거되지 못하고 넘어간 사람들, 교회는 다니는데 거듭나지 못하다가 아이고 정말 휴거됐구나, 말만 그러더니 정말 됐구나, 나도 거듭난 줄 알았더니 안 됐었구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안에 성령이 계신가? 거듭난 사람은 증거가 있습니다. 믿는 자는 그 안에 증거가 있다. 그 증거는 바로 영원한 생명이다. 결국 너희가 사도 바울이 그랬죠. 고린도후서 13장 8절, 13장 5절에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여 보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는 버린 자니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안에 계셔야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안에 계시면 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란 때 가서 유대인들은 그때 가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인 줄 알고 그때 믿습니다. 그러나 성령은 거듭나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유대인 아닌 이방인들 중에서 교회를 다녔건 안 다녔건 상관없이 그때 가서 믿을 사람이 있다고 성경은 여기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환란 성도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른 짐승이 나오는데 이게 결국 거짓 선지자고, 이것은 바로 유다가 적그리스도로 부활하듯이 그 어떤 다른 자가 거짓 선지자로 부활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땅에서 나온 짐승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땅에서 나온 짐승이다. 그러면 그 땅에서 나온 짐승에 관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13장 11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누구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인 것처럼 사탄의 삼위일체는 용과 그리고 사탄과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다. 흉내내는 마귀입니다. 우리 13장 11절 또 보겠습니다. 내가 보니 또 내가 보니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데 어린 양처럼 두 뿔을 가졌으며 용과 같이 말하더라. 12절. 그가 자기 앞에 있던 첫째 짐승의 모든 권세를 행사하고 또 땅과 거기에 사는 자들로 하여금 치명적인 상처를 치유받은 그 첫째 짐승에게 경배하더라. 적그리스도죠. 그 다음에 13장 13절 또 큰 이적들을 행하는데 심지어는 사람들 앞에서 불을 하늘에서 땅 위로 내려오게 하더라. 14절 갑니다. 그가 짐승 앞에서 행할 권세를 받아 그 같은 기적들을 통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말하기를 칼로 상처를 입었다가 살아난 그 짐승을 위하여 형상을 만들어야 한다고 하더라. 결국 거짓 선지자가 이제 적그리스도에게 숭배하며 그를 높입니다. 우리 성령님께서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높이듯이 이 마귀의 바로 영인 그 거짓 선지자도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죠. 적그리스도는 형상을 사용하는 우상 숭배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가랴 11장 17절 보면은 그 우상 숭배자를 우상 목자라고 부릅니다. 우리 스가랴 11장 17절 볼까요? 양떼를 버려둔 우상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칼이 그의 팔과 그의 오른 눈에 임하리니 그의 팔은 바싹 마르고 그의 오른 눈은 완전히 어둡게 되리라. 눈이 한쪽이 없습니다. 외눈입니다. 여러분 미국 돈 1불짜리 뒤에 보십시오. 피라미드 위에 눈이 하나 있습니다. 라틴어로 온 세계를 보는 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미국의 이런 미국 돈에 그게 새겨져 있다는 사실, 참으로 우리가 심각하게 기도하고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계시록 13장 15절을 가보겠습니다. 또 그가 짐승의 형상에게 생명을 주는 권세를 받아, 우상의 생명을 주죠. 그 짐승의 형상으로 말도 하게 하고 그 짐승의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죽이도록 하니라. 이북의 옛날 김일성 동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다 죽인다 그러죠. 몰래. 많은 목사님들 가서 절 많이 한다고 그러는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렇게 그때 되면은 김일성보다 더 능력 있는 적그리스도 앞에 어떻게 절을 안 하겠습니까? 지금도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으로 확실히 거듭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내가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휴거 때 내가 못 올라가면 결국 엄청난 환난에 가면 이거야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바로 오늘이 바로 구원받을 때요 은혜의 날이로다. 교회만 그저 왔다 갔다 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 정신을 차리시고 니고데모가 되지 마시고 성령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두 번 태어나야 됩니다. 첫 번째 태어난 것은 natural birth고 두 번째는 spiritual birth. 자연 출생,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는 자연 출생, 두 번째 출생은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출생, 하나님의 태 속에서 나오는 출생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순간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영접할 때에 성령께서 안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을 거듭나게 하시고 여러분의 혼을 구원하시고 여러분 몸은 주님 오실 때 새 몸을 입을 소망 속에 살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떤 것도 여러분을 낙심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13장 16절 17절을 우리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그가 모든 자, 즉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자나 종이나 그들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그 표나 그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숫자를 지닌 사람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더라. 이게 여러분 잘 아는 뭡니까? 666이죠? 그거 없으면 그로서라도 못 갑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 보통 얘기가 아니죠. 결국 앞으로 이제 새로운 로마가 나타나서 지금 로마가 들어가는 종교가 있죠. 여러분 얘기하는 데 아실 것입니다. 큰 성이 저 로마에 있습니다. 결국 거기에 그 종교의 모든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거기에 손을 넣고 꼼짝 못하게 하고 손바닥이나 이마에 이 666을 받지 않으면 아무도 음식을 살 수도 없고 물건을 사고 팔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18절 보게 되면은 지혜가 여기 있으니 지각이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숫자를 헤아려 보라. 그것은 한 사람의 숫자이니 그의 숫자는 666이니라. 한 사람의 수입니다. 그냥 사람의 수가 아닙니다. 우리 개역성경에 보면 그냥 사람의 수라고 되어 있는데 오리지널 가보게 되면은 한 사람의 수입니다. 숫자를 헤아려 보라. 헤아려 보십시다 한번. 여러분 히브리 말이나 헬라어는 철자마다 숫자가 있습니다. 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헬라어로 라틴이라는 말이 있어요. 라틴. 이걸 라테이노스인데 여기 보면은 뭐 자세히 설명할 필요는 없고 숫자를 다 수치를 더해보게 되면은 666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인 그 포악한 황제 네로의 그 이름도 숫자를 다 합해보게 되면 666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탄이라는 단어의 바벨론 말, 갈대아 말도 666이 되고, 마지막으로 이 교황, 옛날 역대 교황들이 이마에다가 붙였던 그러한 글이 있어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글이 Vicarius Filii Dei 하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이 있는데 이 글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 놀라실 겁니다. 이것은 바로 수세기에 걸쳐서 교황의 머리에 충실하게 붙어 있었는데 19세기 후반에 들어와서 추기경단에서 교황 이마에 그 거는 글씨를 빨리 떼라고 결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언가 거기에 대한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 비밀을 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대로 Vicarius Filii Dei라는 숫자 여러분 화면에 보시죠. 그 숫자라는 것은 그 글자에 하나하나 있는 수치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첫째로 거기 나온 V는 5, D는 500입니다. 그래서 V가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2 하면 10이죠. D는 하나 있으니까 500. 그 다음에 C는 100이고 L은 50입니다. 50이요. 그리고 I는 1입니다. 근데 거기 I가 6개 있어요. 그러니까 합하면 10, 500, 156 하면 여러분 더해보세요. 510에다 610에다가 660에다가 666입니다. 합계가 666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저기 보면은 F라든가 E라든가 A라든가 R이라든가 S는 빠져있죠? 그 숫자는 수치가 없습니다. 그거를 빼게 되면은 FEARS가 되니까 fierce, 두려움이다 하는 게 나옵니다. 두려움이라는 뜻과 666이 그 이마에 붙인 글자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러므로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가 가진 숫자가 바로 666인데 지금까지 아까 본 것처럼 많은 적그리스도의 그러한 모형들이 있었습니다. 사울도 모형이고 히틀러도 그 모형이고 무솔리니도 모형이고 많은 사람이 모형이는데 그 이름을 다 일일이 열거를 안 해서 그렇지 그 사람들의 이름을 보게 되면 전부가 666입니다. 여러분 놀라셨죠? 예. 그리고 지금 있는 교황 머리에 있는 것도 바로 666이요. 다음에 진짜 적그리스도 나타나도 그건 그 사람 한 사람의 수다. 666입니다. 옛날 아벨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인 것처럼 첫사람 바벨의 니브롯도 바로 적그리스도 마귀의 모형이다. 그러면서 성경이라는 것은 바로 적그리스도와 참그리스도의 계보고 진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 예수 그리스도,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죠. 아벨이라든가 노아라든가 이삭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많이 나타납니다. 요셉이라든가 모세라든가 이걸 통해서 참 그리스도의 형상을 보여줬고 미리 오실 분을 보여줬고 마찬가지로 앞으로 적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 가인이라든가 그 다음에 니므롯이라든가 느부갓네살이라든가 파라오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앞으로 올 적그리스도의 그 얼마나 그들이 황포할 것을 횡포를 할 것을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제 환란에 넘어가게 되면 휴거가 안 되고 환란에 넘어가게 되면 누구나 다 그들에게 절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하여야 되는데 지금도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그때 가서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그분을 주님으로 섬기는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인을 쳤기 때문에 성령으로 인을 쳤기 때문에 딱 봉했기 때문에 아무도 구원을 뺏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을 상을 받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면서 주님의 일을 해야 될 것입니다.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환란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또 보았습니다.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땅에서 올라온 짐승을 통하여 환란 때 일어날 일들을 보았고 그 정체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보았습니다. 아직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마음으로 영접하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에 주님을 부르며 온전히 영접하고 구원받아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영원하신 생명의 안에 거하고 주님께서 안에 함께 거하는 삶을 누리다가 주님 오실 때 영광스럽게 주님 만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게 기도드리나이다. 아멘.